여기를 확대해 보시면 요양 있죠. 여기를 요동 양평이라고 보는 겁니다. 양평이라고 뭐 요동성이 이쪽 인근에 있었다. 이게 이제 기존 사학의 주장입니다. 예. 그 다음에요.
그리고 이제 윤내현 교수 같은 경우 요수를 이제 난하라고 보기 때문에 그런 경우에는 이제 양평이 난하 근처가 되겠죠.
자, 양평이 난하 근처가 된다. 윤내현 교수의 주장인데요. 자, 난하는 이쪽 승덕에서 이렇게 흘러가요. 승덕에서 와서 뭐 이렇게 빠져나가거든요. 자, 윤내현 교수 이렇게 보셨어요. 그러면 요동 양평이 어디냐? 이쪽이 되겠죠. 이쪽이 되는데 정확히 찍지를 못했어요. 위치를. 어느 도시다. 예, 어느 곳이다. 이걸 찍지 못했어요. 왜 못 찍었을까요? 물입니다. 물이. 한마디로 얘기하면 물. 여기에 못 찍을 도시가 없거든요. 그렇다고 진황도를 바닷가에 있는 거를 요동성이라고 하기도 뭐하고, 자, 당산은 이 난하의 서쪽에 있고 아무 도시가 없어요, 여기.